주여, 이 한 시간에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 없소서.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알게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성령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성령님, 이 한 시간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clears throat> 영을 치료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영적 질병, 육적 질병 치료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예수 이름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혼미하는 귀신들은 다 결박을 받고 꽁꽁 묶여서 다 무저갱으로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각 가정의 모든 어둠의 영들은 톱대밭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틀에 묶여 저 태평양 바닷가 무지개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노니 각 가정에 평안이 임할지어다. 각 가정에 좋은 일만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안을 가리는 어둠 영들은 특대밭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크레에 묶여 저 밖에 무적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노니 모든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선포되는 말씀에 축복의 불을 붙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에 치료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아멘으로 화답하는 사람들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마태복음 18장 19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사도행전 10장 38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사야 10장 27절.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열왕기상 18장 37절 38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예수를 명하니 이 한 시간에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뜨거운 치료의 불이 임할지어다. 뜨거운 축복의 불이 임할지어다. <clears throat> 아멘. 욥기 8장 5절부터 7절. 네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신명기 28장 5절부터 8절. 네 광주리와 떡반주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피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니라. 주여, 말씀대로 저에게도 <clears throat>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신령한 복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여 주시고 신명기 8장 18절에 재물 얻을 능력을 충만히 부어 주시옵소서. 영적 신령한 은사로 부어주시고 신령한 <clears throat> 능력도 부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영혼을 살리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방송을 듣고 또 같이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마다 사람 속으로 틈타 들어온 더러운 귀신들이 울며 소리지르며 다 떠나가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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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clears throat> 안수를 받고 아멘 하는 사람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의 불이 임하게끔 다시고 치료의 불이 임하게끔 다시고 가정의 화목의 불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자녀들이 앞길이 다 잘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 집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모든 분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시고 기도의 영이 임하게끔 하시고 문제가 다 해결되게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셔 이 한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니 가정의 모든 채모영들은 다 결박을 받고 다 떠나갈지어다. 온몸에서 다 빠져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온몸에 숨어있는 각종 질병들은 뼛속에서부터 다 밖으로 나가서 저 밖에 있는 무저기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저 바위 속 무저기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무릎 관절이 아픈 사람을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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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clears throat> 손을 자기 무릎에 대는 사람마다 무릎 관절이 깨끗이 치료되게끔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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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이 아픈 사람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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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아픈 사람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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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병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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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부전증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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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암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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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성 위장병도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중풍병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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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마비된 사람도 다 풀려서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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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아픈 사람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등뼈가 아픈 사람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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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귓속에 소리가 들리는 사람도 소리가 들리지 말지어다. 귓속에는 하나님의 음성만 들릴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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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한 정보만 귓속에 들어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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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뇨병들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중풍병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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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궤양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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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팥에 돌이 있는 사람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머리가 아픈 사람 머리가 맑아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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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머리가 아픈 사람 머리가 맑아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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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눈이 안 보이는 사람도 눈이 활짝 열려서 잘 보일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영안을 가리고 있는 영들은 성령의 불로 탈지어다. 예언의 영이 임할지어다. 환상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지혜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지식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집이 팔리기 원하는 사람들은 집이 자기가 생각하는 가격에 팔릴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집을 전세나 임대놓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전세가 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치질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열등감 있는 사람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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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조급함이 많은 사람들은 조급한 영들이 다 떠나갈지어다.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성령의 뜨거운 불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뜨거운 축복의 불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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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뜨거운 치료의 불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부인병도 치료가 될지어다. 예수를 명하는 시기, 질투, 참소, 이간질하는 영들은 턱대밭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크레에 묶여 태평양 바닷가 무저갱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방해하고 혼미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특대밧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크레 묶여 저 바닷가 무저갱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점치는 귀신들도 꽁꽁 묶여서 특대밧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크레 묶여 태평양 바닷가 무저갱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몸속에 들어가 있는 무당 귀신들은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클에 묶여 태평양 바닷가 무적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람 속 틈타 들어간 더러운 귀신들은 특대밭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클에 묶여 바닷가 무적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하니 사람 몸속 틈타 들어가지 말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마귀 귀신들이 나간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축복의 불을 부어주시고 치료의 기름 부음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역사하시고 각 가정마다 하나님을 잘 섬겨서 축복받는 모든 자녀들이 되게끔 도와주시고 축복받는 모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마다 부흥되는 역사가 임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평안하게끔 하시고 저녁에 잠잘 때도 축복의 꿈을 꾸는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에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이 한 시간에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예수 이름 명하는 혈기가 왕성한 사람은 혈기의 귀신들은 예수 이름으로 특대밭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클에 묶여 바닷가 무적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는 조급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온유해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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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주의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머리에 기름을 부으소서. 예수 이름 명하는 머리는 맑아질지어다. 예수 이름 목뒤가 뻣뻣한 사람 목뒤가 부드러워질지어다. 목을 누르고 있는 영들 예수 이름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은 떠나갈지어다. 머리는 맑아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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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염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고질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에 치료의 능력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에 축복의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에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잠언 8장 17절부터 21절에 축복이 임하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시고 영권이 충만충만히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 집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킨니 콜레키스카마르과 카카키디 콜레키스 카카니 콜레키스카마르과 카카니 아킨니 콜레키스카마르과 카키디 콜레키스카니 위리카 레키스카마르과 카카디 콜레키스카니 콜레 위리카 레키스카마르과 카키카니 콜레 위리카 레키스카마르과 카키디 콜레키스카니. 예수 이름 명하는 영안을 가리는 영들은 특대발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클에 묶여 저 밖에 무저갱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에 영적 눈이 활짝 세밀하게 더 열릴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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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의 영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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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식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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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고치는 은사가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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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언 통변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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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 은사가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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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분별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이 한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옵소서. 아킨니 콜레키스카 말과 카키티 콜레 위리카 말과 카키티 콜레키스카 말과 카키티 콜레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키티 콜레키스카니. 아버지 하나님, 선포되는 말씀에 성령의 축복의 불을 붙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붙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아멘 하는 사람마다 치료의 불이 사람 몸속으로 들어가게끔 도와주시고 축복의 불이 사람 몸속으로 들어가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양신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양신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이 한 시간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주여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